오늘은 일단 환전을 할 겁니다. 환전을 하고 지금 셀카봉 부러진 지가 좀 돼가지고 고프로 셀카봉 무슨, 무슨 백화점 가면 판다 그래가지고 거기 구경을 한번 갈게요, 백화점에. 그리고 나서 주말에만 열리는 그 짜뚜짝 시장 가가지고 시장 구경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비행기가 일곱 시 비행기니까 한 네 시쯤에는 숙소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. 네 시 전에는. 지금 카오산 로드에서 환전을 했습니다. 레인보우라고 해서 유명한 데서 했고, 카오산 로드 양쪽 끝에 레인보우랑 히비, 기비 환전소 두 개 있는데 양쪽 끝에 환전 환율은 똑같아요. 비티에스 지하철 타는 데까지는 현지 버스 타고 갈게요. 사십칠 번 버스 기다리고 있네 나. 지금 비엠케이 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떤 분이 인터넷에서 여기 고프로 셀카봉 싸게 샀다는 글을 봐가지고 찾아볼게요. 구경도 할 겸 천천히 찾아볼게요. 그리고 지금 예산은 한 천 바트, 삼만 오천 원까지는 쓸 마음이 있고, 삼각대 기능하고 멀리서 찍을 수 있어야 돼요. 요거 두 가지만 볼게요. 샀습니다. 왼쪽 게 원래 쓰던 거고 오른쪽 게 산 거예요. 일부러 똑같은 걸로 샀어요. 왼쪽 게 이게 부러져 가지고 혹시라도 오른쪽 거 쓰다가 다른 데 부러지면 합체를 해서 쓰겠습니다. 바꿨습니다. 고프로 셀카봉. 나름 많이 생각, 나름 많이 이렇게 꼼꼼하게 보고 산다고 샀는데 좀 조잡하네요. 확실히 좀 싸니까 어쩔 수 없죠. 여기 내셔널 스타디움 역인데 환전소가 하나 있는데 환율이 되게 좋네요. 내가 본 데 중에 제일 좋네. 이미 돈 다 바꿨는데. 짜뚜짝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정문이 아니어가지고 난 후문으로 들어가요. 후문도 아니고. 어, 이 짜뚜짝 시장은 거의 다 뭐 기념품 파는 데네요. 기념품. 그리고 마사지 샵 좀 있고, 마사지나 받아볼까요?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내 거랑. 마사지를 배워봤으니까 한번 받아볼게요. 뭐가 다른지. 지나가다가 아무데나 들어왔습니다. 여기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딴 데보다. 너무 아무데나 들어왔네. 마사지를 받았습니다. 내 인생에서 제일 별로인 마사지였어요. 진짜 농담 아니고 중간에 나오고 싶었어요. 마사지 받다가. 너무 못하네. 진짜 내가 더 훨씬 진짜 진짜 내가 더 잘할 것 같아요.
그냥 막, 그냥 막 주무르는 것 같아요. 그냥 막. 별로, 별로네요. 이제 마사지는 싼 거 못 받겠다. 다음에 왓포 내가 배운 데서 한번 받아볼게요, 마사지를. 동남아의 시장은 어딜 가나 비슷하네요. 여기 뭐 방콕 최대 이래서 왔는데 비슷합니다. 아, 이 특정 국가에 대한 편견을 가지지 않으려고 하는데 방금 지하철에서 남자가 중국 사람이었어요. 여자친구랑 남자가. 그러니까 그 한 칸에서 자연스럽게 양옆으로 엉덩이 조금씩 밀더니 그 한 칸에 둘이 같이 앉더라고요, 커플이. 작은 체구가 아니셨는데 근데 중국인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신기하네요. 자꾸 이런 건 진짜 진짜 다 중국인인 것 같아요, 진짜. 짐 챙겨가지고 비행기 타러 갈 겁니다. 비행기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날아서 끄라비 섬으로 갈게요. 공항까지 택시 타면 삼백 바트. 그리고 여기 여행사 셔틀이 있어요. 미니밴. 그거 타면 백삼십, 백이십 바트고 이 버스 타면 육십 바트입니다. 삼십 분에 한 대 있고. 생각해보니까 삼십 분 뒤에 온다 치면 내가 좀 늦는데. 지금 버스 기다린 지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버스가 안 오네요. 좀 똥줄 타요, 사실. 지금이라도 뭔가 다른 교통수단으로 가야 되는 건지. 아, 어, 지금 비엣젯 에어를 표를 샀는데 사실 이게 기준이 가방 하나에 칠 킬로그램 이하더라고요, 기준이. 그래서 난 가방도 두 개고, 어, 가방도 두 개고 무게도 사실 합치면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돼요. 십일 킬로그램, 십이 킬로그램. 그래서 반쯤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냥 쿨하게 보내주네요. 무게도 안 재고. 근데 이제 두 번째 위기는 사실 내가 발 마사지 크림이 있어요. 이런 젤리나 크림 종류는 반입이 안 돼가지고 이건 버려야 될 것 같네요. 여기서 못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모른 척하고 한번 지나가 볼게요. 치약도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얘네가 한 팔십 밀리리터, 백이십 마일, 백이십 밀리리터짜리 용기에 있는 치약이었는데 한 삼분의 이밖에 안 남았는데 안 된대요. 어, 웃으면서 안 된다네. 자기도 미안하대. 근데 대신에 그걸로 티격태격 하느라고 그 중요한 발 마사지 크림 두 개는 살렸어요. 삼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인데 구했습니다. 발 마사지 크림. 다행이네요. 돈 굳었네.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의문? 신기한 거 의문은 비행기 시간이 정확히 일곱 시 이십오 분이더라고요. 일곱 시 그냥 십 분, 이십 분까지 일곱 시로 생각하고 왔는데 티켓에 여섯 시 사십 분 비행기라고 찍혔어요. 아, 원래 삼십 분 정도 일찍 찍어주는, 찍어주는구나. 아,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. 지금 비행기가 시간이 미뤄졌습니다. 일곱 시 사십 분으로. 아홉 시 전에는 공항을 빠져나가야지 버스를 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또 늦게 도착하면 이게 택시를 타야 되기 때문에 아, 좀 걱정이 됩니다.
여기는 공항입니다. 버스 터미널이 아니라. 시내 가는 미니밴 운영하는 회사가 하나밖에 없다는 걸 알고 왔기 때문에 바로 살게요. 어, 같은 회사가 아니었네요. 회사가 두 개였네요. 나란히 붙어 있는데. 아, 하나는 프라이빗이고 하나는 셔틀버스네. 아, 걱정과 다르게 공항에서 이거 미니밴을 구십 바트 삼천 원 정도 내고 타가지고 편하게 왔습니다. 그리고 내가 제일 먼저 내렸어요. 앞자리에서 편하게 왔고, 뒤에 보이는 호스텔입니다. 아, 오늘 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, 영상을. <laughs> 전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이만. 이천십팔 년 구월 일일 팔십 일째 밤입니다. 아, 오늘 뭔가 좀 피곤하네요. 사실 배가 안 좋아서 그냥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그래서 그런가 좀 힘도 없고 그렇습니다. 뭐. 아, 좀 지치네요 오늘 뭔가. 아, 내가 비행기 타면 너무 막 좀 숨 막혀가지고 원래 타는 거 안 좋아하는데 연착도 조금 되고 해가지고 피곤하네요. 일단 이제 마사지 교육은 어제로 끝났고 오늘은 이동하는 날이었고 내일부터는 이제 다시 여행을 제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